구직마저 포기한 2030 세대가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.
지호야, 나 면접 연습하는 거 좀 도와줘.
지난달.
나 진짜 이번에 제대로 해보려고.
오, 무슨 회사 면접?
너 편돌이 한 적 있지? 꿀팁 좀 알려주라.
아니, 편의점 알바 면접 보는데 무슨 정장을 입어? 간단해. 어서 오세요. 얼마입니다. 이 두 마디면 끝이야?
마인드가 저러니까 맨날 떨어지지. 어? 다들 대충 하니까 나라도 제대로 해야지.
아, 바지 차 안 입냐? 요새는 뭐 면접을 줌으로 땡겨서 봐?
나 궁서체니까 까불지 마라.
박스 위에 정장부터가 자세가 글러먹었어. 와, 더러워.
맞네. 위에는 취업, 아래는 백수.
웃지 마. 오빠도 똑같거든?
아이, 나 퇴사한 지 얼마 안 됐잖냐.
퇴사자 인 더 하우스. 후! 빰빰빰빰빠밤 후! 빰빰빰빰빠밤 후!
백수들의 겜장 하나. 집안 잘 돌아간다.
야, 기다려라. 나 득템 한 방이면 그냥 수백이야.
오빠 뒤지게 맞는 거야.
오케이! 나 진짜 한다. 너희가 면접관 역할 좀 해줘.
영철 씨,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편의점 진열 업무에 정말
거기서 끊겨, 어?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.
그럼 뭐라 그래?
실제로 해본 얘기를 해봐. 배달 알바 하다가 불만 고객 응대한 적 있다, 뭐 이런 거.
오, 얘가 면접 많이 본 티가 나네.
알바가 면접이야? 아, 진짜. 시끄럽고 다시 해봐.
저는 피자 서빙하다가 고객한테 엎질렀던 경험이 있습니다. 아, 그때 제 옷을 벗어서 닦아준 적이 있습니다. 심지어 팬티까지.
오케이. 그럼 이번엔 내가 손님 역할을 해볼게. 저, 담배 좀 주세요.
뭘로 드릴까요?
아니지. 신분증을 먼저 검사해야지.
미성년자? 신분증 보여주세요.
저 신분증 없는데?
신분증 없으면 저희는 판매하지 않습니다. 죄송합니다.
말은 괜찮은데 뭔가 밋밋해. 알바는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감정 노동, 어?
감정노동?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형, 그 감정노동 힘들어. 나랑 그냥 이 손가락 노동이나 하자.
내가 제일 노동이다.
진짜 그 노동 난 진짜 하고 싶다 진짜로.
말로만 하지 말고 이번에 붙으면 꾸준히 좀 해. 아르바이트든 뭐든 끝까지 버티는 게 이기는 거야.
그래, 내가 그걸 몰라서 알바를 5군데나 바꾼 거 아니야.
형, 그냥 이번에 떨어지면 나랑 이 게임 작업장 알바나 하자. 이거 쏠쏠해.
나는!
와, 어떻게 멀쩡한 인간들이 하나도 없냐.